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양파 덮밥 만들어 보겠습니다. Onion rice bowl. 먼저 이건 갈은 돼지고기예요. Pork. 갈은 돼지고기 해동해 놓은 거예요. 이건 해동할 때 해동 스위치에서 half, 반, 1분만, 1 minute, 1분 정도만 해동하면 돼요. 1 minute 쏴. Microwave. 그리고 두 줌 정도 돼요. 크게 두 줌. Two onion, 양파 2개. 이건 대파 한 대인데 오늘은 half 반만 쓸 거예요. Half Welsh onion, 대파 반 대, 2 cloves garlic, 마늘 2쪽. 이건 turmeric curry, 강황 카레예요. 강황 카레 있고요. 이건 white sugar, 설탕, soy sauce, 양조 간장이에요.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 이건 salt, 소금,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양파는 꼭지 부분이 앞으로 가게 하시고요. 이렇게 반 자르시고요. 이렇게 꼭지를 떼시고요. 이렇게 해야 잘 떨어져요. 0.3cm 두께로 썰어주세요. 0.3cm, 0.3cm. 이렇게 하면 잘 떨어져요. 이렇게 앞에 꼭지 이렇게 떼시고요. 돌려서 0.3cm 이렇게 해서 칼등이에요. 칼등으로 이렇게 해서 놔주시고요. 또 하나 이렇게 양파가 몸에 좋으니까 양파 그렇게 하면 양파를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자, 양파 2개는 이렇게 다 썰었습니다. 이렇게 다 썰었으면 Welsh garlic 마늘 두 쪽은 칼을 얹으시고요. 체중을 실어서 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꼭 눌러서 chops 다져주세요.
이렇게 다져서 옆에 두시고요. Welsh onion, 대파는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놓으시고요. One half 반만 쓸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반은 이렇게 half 반 가르시고요. 잎사귀도 반 가르시고요. 돌려서 chops 이렇게 다져주세요. 자, 다 됐으면 마늘과 같이 넣어주시고요. 마늘. 자, next. 팬을 얹으시고요. 썰어놓은 onion 양파 넣어주세요. 아이고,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바닥에 깔아주시고요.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1, 2, 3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자, 이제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팬 바닥이 따뜻할 때까지 1 minute, 1분간 볶아주세요. Stir fry 1 minute. 1 minute has passed. 1분이 지났습니다. 팬에서 자글자글 소리가 나면 불은 low heat, 약불로 하시고요. 얹으시고요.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Bake 5 minute, 5분간 익혀주세요. 자, 5 minute has passed. 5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여시고요. 와, 잘 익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굉장히 맛있는 양파가 돼요. 이렇게 됐으면 여기에 불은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여기에 썰어놓은 Welsh onion, garlic, 대파 마늘을 넣어주시고요. 갈아놓은 돼지고기 이렇게 접시에서 이렇게 으깨주세요. 이렇게 해동이 잘 됐어요. 이렇게 해서 고루 으깨신 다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stir fry 2 minutes, 2분 정도 볶아주세요. 2 minutes has passed. 2분이 지났습니다. 고기가 하얗게 잘 볶아졌으면 여기에 한쪽으로 몰아주시고요. 이건 soy sauce, 양조간장이에요. 양조간장 1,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white sugar 설탕이에요. 1 teaspoon 넣어주시고요. 간장을 살짝 caramel화 시켜주세요. 살짝 이렇게 태워주는 거예요. 보글보글 끓여주세요. 그래서 자, 간장이 보글보글 끓으면 같이 섞어서 stir fry 3 minutes, 3분 정도 볶아주세요. 자, 3 minutes has passed. 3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고기와 양파가 맛있게 볶아졌으면 여기에 이건 turmeric curry, 강황카레예요. 강황카레 1 tablespoon 솔솔솔 뿌려주시고요. 살짝 볶아주세요. Stir fry 2 minutes, 2분 정도 볶아주세요. 2 minutes has passed. 2분간 이렇게 살짝 살짝 볶았습니다. 너무 막 휘젓지 마시고요. 이렇게 살짝 살짝 볶아주시고요. 이제 turn off, 불 끄시고요. 마지막으로 이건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만 뿌려주세요. 고루 섞어주시고요. 다 됐습니다.
자, 오늘도 three serve 3인분이니까 이렇게 나눠주시고요. 자, 이제 밥을 푸겠습니다. 이렇게 밥을 푸시고요. 오늘도 병아리 콩밥이에요. 콩밥 이렇게 놓으시고요. 한 주걱, 한 주걱씩 이렇게 밥 위에 얹어주시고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모아주시고요. 이건 쪽파예요. 쪽파 위에 솔솔 뿌려주세요. Green onion. Paper towel이에요. Paper towel로 그릇 가장자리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양파 덮밥 다 됐습니다. Onion rice bowl is ready.